반갑습니다. 도심형 나만의 개인 창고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병이라고 합니다. 프롭테크 포럼의 회원으로 당사를 소개할 기회를 갖게 되어 영광입니다. 당사가 진행하고 있는 개인 창고는 미국에서는 셀프 스토리지, 한국에서는 공유 창고, 미니 창고, 짐 보관 창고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개인 창고가 왜 필요할까요? 대부분 아시겠지만 수도권의 인구 집중화, 그 다음에 1인 가구의 증가, 그 다음에 젊은 사람들의 취미생활의 다양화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요약하게 되면 도시민에게는 공간이 부족하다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공간 알파가 필요하고 저희는 그것이 개인 창고라고 생각했습니다. 저 또한 캠핑 장비 보관 때문에 창고를 찾다가 알파박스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알파박스는 공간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과 일본의 사례를 많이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일본을 직접 찾아서 벤치마킹해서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기업과 개인에게 보관할 수 있는 보관 공간을 실내형과 야외형 두 가지 공간을 나눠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시장은 이삿짐 보관하는 컨테이너 창고가 다였습니다. 2015년도 이후에 개인 짐 보관을 위한 다양한 업체들이 설립되었고, 그러한 업체들이 보유한 보관소 숫자는 약 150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짐을 픽업해서 맡겨주는 업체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시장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연간 46조, 유럽의 9천억, 일본의 8천억, 한국 100억 정도 됩니다. 굉장히 미미한 시장이지만 향후 연 20, 30% 이상의 성장이 되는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운영시장과는 별개로 시설 분야의 새로운 시장이 생기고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실내형 개인 창고입니다. 저희는 서울, 부산에 7개의 지점이 있고 그 중에서 직영점 5곳, 가맹점 2곳입니다. 아래 사진은 부산 온천장지 사진인데 공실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서 개인 창고로 컨버전하였습니다. 실제적으로 월 매출은 80% 가동률일 때 월 600만 원인데 5개월째 현재 약 20% 정도 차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야외형 개인 창고입니다. 김해, 양산, 청주 5곳에 있고 직영점 3곳, 가맹점 2곳입니다. 가을에는 한 곳 더 오픈 예정입니다. 아래 사진은 양산 범어전 사례로 그 도심지의 토지를 구입해서 토목 작업 후에 개인 창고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토지는 90% 가동일 때 월 한 300만 원 정도 매출이 발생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는데 10개월 차 현재 약 50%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은 토지에서도 충분히 수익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 청주 흥직점 사례는 약 150평의 대지에 창고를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 매출 목표는 90% 가동률일 때 500만 원인데 5개월 차 현재 100% 가동 중입니다. 그래서 청주 가맹점주는 지금 2호점 부지를 물색 중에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저희 회사는 직영점 운영, 그 다음에 가맹점 운영입니다. 가맹점 운영은 보관 설비를 갖다가 저희들을 통해서 매출을 발생시키고 또 매월 단위로 로열티 수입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건물과 토지를 매입해서 개인 창고로 컨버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6곳이 그렇게 되고 있는데 점차적으로 가능하면 늘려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마케팅 전략입니다. 저희 회사는 깨끗한 보관, 안전한 보관, 편리한 보관이라는 컨셉에 맞게 키워드와 사진을 온라인상에 배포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방문자는 67만 회, 이웃은 5,800명, 인스타 팔로워는 3,000명, 게시물은 300개 정도 됩니다. 구글과 네이버 광고는 직접 진행하고 있고 홈페이지는 최적화를 통해서 항상 우선순위에 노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회사의 경쟁 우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창고 비즈니스는 지속 가능성과 확장성이 높아야 된다고 봅니다. 지난 7년간 이 사업을 하면서 많은 업체들이 생기고 사라지는 걸 봐왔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가능하면 건물과 토지를 직접 취득해서 직영점을 오픈하고 가맹점 또한 가맹점주가 가지고 있는 건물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오픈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현재 활동 중인 플레이어 중에서는 지속 가능성과 확장성에 있어서는 가장 우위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보도자료입니다. 저는 2017년 YTN을 통해서 개인 창고 사업에 대한 강연을 하였고 올해는 머니투데이 선정 대한민국 핵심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네이버와 구글에는 저희 회사의 이용 후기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임직원은 저와 동생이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 마케팅 직원 한 명이 있는 단출한 조직입니다. 그렇지만 프랜차이즈 전문가와 모바일 대행 IT 전문가를 영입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동네마다 하나씩 있는 세탁소처럼 라이프스타일 기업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2015년부터 지금까지 특허, 상표, 벤처 기업 인증을 통해서 기업으로서의 기본 토대를 마련하였고 2030년 직영점 150개, 가맹점 150곳을 가진 상장 기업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목표가 완성된다면 공간이 부족한 도시민들에게 보관 공간을 제공하고 공실 건물을 가진 많은 건물주에게 새로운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